Hi. How are you, everyone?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삐약삐약 병아리는 엄마를 따라서 졸졸졸 뒤뚱뒤뚱 아기 오리 엄마 오리 따라서 졸졸졸.
아장아장 걷는 예쁜 아기 엄마 뒤 따라서 졸졸졸. 우리들은 모두 모두 예수님을 따라서 졸졸졸.
음메 음메 송아지는 엄마 소 따라서 졸졸졸. 멍멍멍멍 강아지는 엄마 귀 따라서 졸졸졸.
아장아장 걷는 예쁜 아기 엄마 뒤 따라서 졸졸졸. 우리들은 모두 모두 예수님을 따라서 졸졸졸. 병아리 삐약삐약 오리 꽥꽥 고양이 야옹야옹 강아지 멍멍 생쥐 찍찍 참새 짹짹 토끼 깡총깡총 고릴라 우가 우가 애벌레 꼬물꼬물 인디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Hi. How are you, everyone?
이게 소리잖아.
해봐, 대하도.
아, 그냥 잘하네.
이거
왜?
뭐야? 엄마 이거 뭐야?
노래해봐. 찬송 부르세요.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laughs>
이 시간 어, 예수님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어디에 있든지 항상 기쁨이 될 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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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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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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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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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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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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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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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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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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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냠. 냠. Yummy yummy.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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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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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하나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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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언제나 기도 우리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언제나 기도 우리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인도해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인도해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언제나 기도 우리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언제나 기도 우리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좋은 날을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이 함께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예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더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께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일꾼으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수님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어디에 있든지 항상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안녕. 하베스트 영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지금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눈을 반짝반짝 두 귀를 쫑긋쫑긋 세워서 자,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본문 말씀이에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바울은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그들이 예수님에 관해 바르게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잘 알기를 원했어요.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이렇게 썼어요. 성령님은 그리스도인이 죄를 거절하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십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친자녀와 같이 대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일어나는 어려운 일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축복을 우리를 위해 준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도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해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다른 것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명도 죽음도 권력이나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에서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벌을 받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게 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아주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오늘 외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오늘 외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그럼 쉽게 볼게요. 높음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다 외웠다.
하나님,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속히 바이러스가 멈추게 하셔서 친구들이랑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집에 있을 때에도 힘들지 않고 엄마 아빠랑 지내는 시간이 행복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작은 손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리는 손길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